야, 근데 루이스야, 너 괜찮겠니? 아니, 루이스가 행복할 수가 없는 조합인데, 적조합이 괜찮은 거 맞나? 이 루이스가 행복을 할 수가 없는 조합인데. 팀 믿는다면서요. 루이스를 믿어요. 아니, 이거는 안 믿는다는 게 아니라 그냥 물어보는 거죠. BC RP 도둑 레이야, 그냥 낄낄 빠빠 좀 해라. 어? 어이, 뭐야, 칼을 잡았는데? 좋습니다. 유니버스. 나 라인전 하고 싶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
방심하지 마라. 유성창 그냥 던져버려 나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니, 얘는 진짜 뭐고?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에헤이, 이러지 맙시다 우리.
아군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야, 카를이 다 켜는데 얘들아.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쎄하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응? 쎄해 지금. 아니, 분열창 어디로 유도된 거야 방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발 이 게임의 끝에서 내가 웃을 수 있길. 우리 마를렌도 이 게임의 끝에서 웃을 수 있길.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나만 비행 같아? 응? 아니, 나만 비행 같나 이거? 칼을 왼쪽으로 빠진 것 같은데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상 카를의 위치를 생각하면서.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이게 판정이 좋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매섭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와, 이거 위에 있는 건데 그냥 잡아버리네. 응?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이거 카를 올 것 같은데. 냄새가 나는데. 응? 근데 우리 벨제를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오른쪽에 틀비가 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분열창이 안 맞네. 가는 중이긴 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누가 더 타워 빨리 부수기 게임이냐 이거? 응? 아, 근데 그 게임이 맞긴 한데 우리 마를이 기방 열심히 잘 해주고 있으니까 일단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
괜찮아. 응? 괜찮아. 도일 아저씨라면 내가 대화로 설득할 수 있을 거야. 응? 좋은 아저씨니까. 응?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카를은 진짜 뭐고? 쟤는 감에 안 잡히네. 유니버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카를 또 왔네. 저 진짜 질리지도 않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아군 타워가
야, 카를이 말을 주겠는데?
판타스틱.
야, 타워가 안 남았네 이제. 이쯤 되면은 좀 많이 쎄한데. 아니 뭐야 이건 또. 아, 진짜 진짜 어지럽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니 트리비아랑 카를이랑 뭐 파티야? 이거 타워 일단 다 부수는 느낌으로 가죠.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타라가 안 죽었네. 아, 까비. 응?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궁이 늦게 찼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야, 타라 죽일 수 있니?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절대 절대 이 판 지지 마. 어? 진짜 절대 이 판 지지 마. 어? 아니, 위치렉.
Excellent. 명중이다.
야, 카르라, 너도 진짜 독하다. 어? 너도 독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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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 유성다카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요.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카를도 한결같다. 응? 한결같아.
누가 좀 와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유낙 절대 안 받지. 아이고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 뭐 니가 뭐 번제할 거야? 너 피도 없잖아. 어?
아군이 공격.
아, 이러지 말라고! 아니, 이러지 말라고. 아, 왜 안 맞아? <laughs> 제발! 침착해! 침착하라고, 제발! 어휴, 이 뭐고? 야, 윤학 조심해, 제발! 이 윤학 조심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버그고, 이거는?
내 창이 뚫지 못하는 건 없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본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trooper 왜? 아니, 우리 집은 침대, 책상, 냉장고, 가스 다 지금 철거 당했는데 왜 적팀한테 줘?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우리 집은 지금 있는 재산 없는 재산 다 가져갔는데 왜 우리한테 가까이 안 줘? 야, 이거 못 먹으면 줘, 얘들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이거 닥태간다, 이거 닥태간다, 이거 닥태간다! 야, 이거 닥태다, 이거 닥태다, 닥태다, 이거 닥태다!
모두 공격해.
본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타라 어딨어, 타라 어딨어? 야, 타라 찾아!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이 자식아!
적 타워가 파괴되어 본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저놈 잡아! 잡아! 아, 잡아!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돼! 냄새가 나더라. 어? 냄새가 나더라. 어? 그냥 딱 태각 세우는 그 냄새가 나더라.